이천이십사 년 삼월 대한민국 행정구역별 인구 현황. 전국 인구수 오천백이십구만 삼천구백삼십사 명, 이십 세 미만 십오 점 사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이 점 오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팔 퍼센트. 일 경기도 인구수 천삼백육십사만 이천사백오십일 명, 이십 세 미만 십육 점 팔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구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삼 퍼센트. 이 서울특별시 인구수 구백삼십팔만 사천칠백삼십구 명, 이십 세 미만 십삼 점 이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이 점 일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팔 점 삼 퍼센트. 삼 부산광역시 인구수 삼백이십팔만 칠천이백구십이 명, 이십 세 미만 십삼 점 팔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사 점 팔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팔 점 칠 퍼센트. 사 경상남도 인구수 삼백이십사만 천삼백칠십사 명, 이십 세 미만 십육 점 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삼 점 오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사 퍼센트. 오 인천광역시 인구수 삼백만 육천사십오 명, 이십 세 미만 십오 점 칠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 점 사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영 퍼센트. 육 경상북도 인구수 이백오십사만 육천구백육십 명, 이십 세 미만 십사 점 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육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오 퍼센트. 칠 대구광역시 인구수 이백삼십육만 구천구백육십이 명, 이십 세 미만 십오 점 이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삼 점 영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일 퍼센트. 팔 충청남도 인구수 이백삼십이 칠백사십오 명, 이십 세 미만 십육 점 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사 점 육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일 점 삼 퍼센트. 구 전라남도 인구수 백칠십구만 팔천사백삼십오 명, 이십 세 미만 십사 점 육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팔 점 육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사 퍼센트. 십 전북특별자치도 인구수 백칠십사만 구천삼백칠십육 명, 이십 세 미만 십오 점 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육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팔 퍼센트. 십일 충청북도 인구수 백오십구만 천사십사 명, 이십 세 미만 십오 점 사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삼 점 칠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구 퍼센트. 십이 강원특별자치도 인구수 백오십이만 사천백구십팔 명, 이십 세 미만 십사 점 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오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삼 퍼센트. 십삼 대전광역시 인구수 백사십사만 천육백팔십구 명, 이십 세 미만 십육 점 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구 퍼센트. 십사 광주광역시 인구수 백사십일만 오천칠백칠십사 명, 이십 세 미만 십칠 점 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일 점 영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사 퍼센트.
십오 울산광역시 인구수 백십만 천삼백삼십육 명 이십 세 미만 십육 점 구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구 점 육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일 점 사 퍼센트. 십육 제주특별자치도 인구수 육십칠만 삼천백삼 명 이십 세 미만 십칠 점 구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십이 점 영 퍼센트, 남성 비율 오십 점 영 퍼센트. 십칠 세종특별자치시 인구수 삼십팔만 칠천사백십일 명 이십 세 미만 이십사 점 삼 퍼센트, 칠십 세 이상 육 점 구 퍼센트, 남성 비율 사십구 점 팔 퍼센트.